유튜브로 용돈 벌었는데 세금으로 다 날렸다고? 요즘 유튜브나 공예품 판매처럼 재미삼아 시작한 취미가 어느새 돈이 되면서 진짜 부업이 되어가는 분들이 많으시죠. 취미가 수익으로 이어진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에요. 하지만 이런 기쁨 속에 작은 걱정거리가 있죠. 바로 세금 문제인데요. 사실 처음에는 누구나 이 정도 소액인데 세금이 필요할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하는 고민이 있어요. 오늘 그런 여러분의 입장에서 복잡한 세금 문제를 최대한 쉽고 부담 없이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킴앤하이드의 지아륜 세무사입니다. 삼십 대의 직장인 A씨는 영상 편집이 취미였고 유튜브에 일상 브이로그를 올리기 시작했죠. 구독자도 늘고 조회수도 올라가면서 일 년간 광고 수익만 약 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신고는 전혀 하지 않았고 결국 국세청으로부터 종합소득세 미신고로 인한 추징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런 사례를 들으면 불안하실 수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익 규모에 맞게 단계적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 내 상황에서 무엇부터 시작하는지 아는 것이니까요. 먼저 확인해야 할 건 내 소득이 어떤 성격인지입니다. 단발성으로 발생한 소득은 기타 소득으로, 반복적으로 발생하면 사업소득으로 분류합니다. 예를 들어 한 번 강연을 하고 받은 강연료는 기타 소득이지만 매달 매달 정기적으로 강연을 하고 수입을 얻는다면 사업소득이 됩니다. 자, 이제 소득 규모에 따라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알아볼게요. 먼저 월 수입이 이십만 원 미만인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이 정도 규모라면 아직은 큰 부담 없이 시작해도 괜찮아요. 다만 지금부터 수입 지출 기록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엑셀 파일로도 충분하거든요. 이 간단한 습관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월 수익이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면 어떨까요? 이 정도면 기타 소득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간 기타 소득이 삼백만 원을 초과하면 종합소득세 신고가 필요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홈택스 모바일을 통해 비교적 쉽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월 수익이 오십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는 어떨까요? 이 정도 규모라면 사업소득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고 사업자 등록을 고려해 볼 시기입니다. 이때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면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최근 정부는 간이과세자 기준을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으로 상향했는데 이 기준 미만이라면 부가가치세 신고가 간편해집니다. 세금 신고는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소규모 부업 수준이라면 충분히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타소득 신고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각 지역 세무서는 오월 신고 기간 동안 무료 상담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부담 없이 방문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세금 문제에서 가장 자주 간과되는 부분이 바로 비용 처리입니다. 유튜브 촬영을 위한 카메라, 조명, 편집 프로그램 구독료, 공예를 위한 재료비나 포장재, 택배비 등은 모두 필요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비용 관리를 위한 실용적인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업용 신용카드를 별도로 만들어두면 부업 관련 지출에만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개인 지출과 사업 지출이 섞이지 않거나 나중에 정리하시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또한 요즘은 영수증 관리 앱이 정말 유용해요. 캐시노트나 리멤버 같은 앱을 활용하면 영수증을 찍어서 자동으로 분류해 주니까 정말 편리하죠. 매주 금요일 저녁 십 분만 투자해서 일주일 동안의 지출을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하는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요즘은 클라우드 서비스가 발달해서 영수증 사진을 찍어 구글 드라이브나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곳에 정리해두면 언제든 접근할 수 있어 편리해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나중에는 세금 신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법에서 인정하는 적격 증빙에는 세금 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 전표, 현금 영수증 등이 있습니다. 간이 영수증은 적격 증빙은 아니지만 금액이 크지 않다면 인정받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지출 증빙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다 보면 협찬이나 무상 제품을 받는 경우도 많은데 이것도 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업체에서 제공한 오십만 원짜리 제품을 리뷰 목적으로 받았다면 해당 물품도 현물소득으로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협찬이 과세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품 가치가 낮거나 단순 체험 후 반납하는 경우에는 소득으로 보지 않아요. 협찬이 많은 편이라면 협찬 내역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고 금액이 큰 경우에는 세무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취미로 시작한 건데 내가 무슨 사업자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사업자 등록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사업과 관련 비용에 부가가치세를 공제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카메라를 구입했다면 그 카메라에 포함된 부가가치세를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또한 금리가 조금 더 유리한 적금이나 대출 상품을 이용할 수도 있죠. 또한 사업이 점점 커져서 확장하게 될 때에도 이미 사업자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 신뢰도가 높아져서 유리해요. 간이과세 제도는 일반 과세자와 달리 일 년에 한 번만 부가가치세를 신고하면 되고 업종별 부가가치율에 따라 간단한 세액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수익과 같은 서비스업의 경우에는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의 세율을 곱한 금액이 부가가치세가 됩니다. 수익이 커지고 구조가 복잡해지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월 수익이 적은 초기 단계에는 세무사 비용이 부담될 수도 있죠. 세무사 비용을 줄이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지역 세무서에는 무료 세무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는 더 많은 상담 인력이 배치되니 이용해보세요. 또한 소상공인 지원센터에서도 무료 세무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어요. 예약만 하면 전문가와 일 대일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취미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여정은 정말 멋진 경험입니다. 세금 문제가 이 즐거운 여정의 걸림돌이 되지 않았으면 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첫 시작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위 번호로 편하게 상담 진행해주세요. 지금까지 지킴앤 하이드의 지아륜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